감사합니다. 너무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렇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씩 얼굴을 가리는 병이 있는 듯합니다. 네, 아니랍니다.
아, 이게 뭐야?
음, 고기 아니야?
이게 뭐야? 이게 고기야?
음, 맛있습니다.
찍어줄게.
너네 거기서 음료수 빨리 골라봐.
인터뷰를 해주시죠. 아, 지금 되게 떨리고 <laughs> 구도가 딱 그건데 짱구의 아빠를 짱구의 아빠로 속인 거니?
그러지 말자, 우리. 그러지 말자.
나는
인터뷰 한 번만 할게요. 여기 어디죠?
나는 사이에 나는 피어난 장미.
몰라요? 방송국인 걸로 아는데. 어떠세요? 여기 오신
어, 되게 깔끔하고 레트로 감성이 짭니다.
아, 네. 좋아요.
뭐해, 내려와.
아유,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우리 총 열두 명 할 거기 때문에 때려!
안녕. 아 근데 이거 이미 했으니까 뭐 하지 또?
손에 찍어줄게.
할 수 있어? 얼굴 나오고 너도.
오, 강렬한 눈빛.
아니 머리
저 여기
잠깐 들어줘.
안녕하세요, 은호입니다. 화장 많이 했습니다. 어쩌라고요.
너도 자기소개 자기소개. 뭐야? 어 뭐야? 홍은채다. 우와, 더 시즌즈 지코의 아티스트. 우와. 지금 지금
왜 전화에 없으면은
아니 아까 아까 내가 차에서 얼빡 찍었잖아. 갖고 탔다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있어요.
뭐가 있어?
필요한 거.
자, 인터뷰 인터뷰 좀.
잡아. 놀게.
뭐래?
어디 중학교 몇 학년 몇 반 자기소개 해주세요.
아니, 아니. 유튜브에 나와 진짜로? 안 될 것 같은데?
모르겠어. 너네가 먼저 일단 lady first, you know?
너가 레디 퍼스트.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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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니지?
구경하시면 되고, 나 분명히 얘기했어.
뭐 이 자식아.
여기 차 많은 거 봤지?
아, 화장 진해.
차 조심하시고, 차 조심하시고 무엇보다 케이비에스 안에서만 있어야 돼요.
냉.
너 그 너네 케이비에스 뮤직뱅크 보시면, 뮤직뱅크 케이비에스 그 파파라치 컷 보시면 그 중간에 아이돌들 현혹하고 나오는 그 거리가 좀 있긴 있어요.
어?
거기 그 편의점이랑 뭐 있긴 있거든?
면도해라, 니는.
아 맞아, 면도. 나이키 모자입니다. 한국인의 밥상에서 국수를 만드나 본데요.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사실 점심에 소바 먹어가지고 딱히 끌리진 않습니다.
아.
우리 우승희 씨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핏줄 터진 거?
네? 뭐 뭐라고요?
아, 이거 지금 손목 들고 했잖아, 이거.
아, 핏줄 터진 거요? 네, 핏줄 터진 거 관련해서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아, 진짜 나쁜 새끼야, 넌 진짜로.
레인보우
진짜로.
저 주세요.
개코 맛있겠다.
나도.
감사합니다.
자, 진짜지?
저 가위바위보 승률 일 등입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
내기하고 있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현재 일 승입니다. 오케이.
지겠는데?
저는 만약에 걸리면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왜?
자, 쟤보다
아, 미친놈 새끼 진짜 하나만 진짜 미쳤나봐 진짜.
걔한테 연락 왔어?
아니 새끼.
가위바위보.
아이,
정구랑 따로.
앉아.
네.
앉아, 앉아, 앉아. 은우도 권하도 지금 앉아.
가위바위보.
여기선 조용히 있어야 돼.
짜스. 이 승 이 패입니다. 현재 결승전이고요. 이 대 이 상황입니다.
응? 삼 대 이 된 거 아니야?
이 대 이예요.
자, 수인아, 수인은
안 내면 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가씨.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세 시 십팔 분이고요. 세 시 삼십 분에 저희는 견학홀을 들어갈 예정입니다.
부담스러워요.
아, 부담스러운가요? 고프로 반대말이 약간 컴프로고요. 엉덩이가 아픈 김은우 씨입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온도는 이십칠 도입니다. 바람은 남쪽에서 불고 있으며 바람의 세기는 팔 미터입니다.
목소리는 큰데
내일도 비가 올 것을 예상하니 우산은 꼭 챙기시기 바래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listening.